한 시간 만에 다 돌았다. 사실 대단한 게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온 게 아니라 가지고 그렇게 볼 건 없었는데, 그래도 한 가지 조금 소득이 있었다면 제네시스 X. 어우 더워. 썬루프 열고 땡볕에 차를 세워놨더니 아주 차가 달구지가 돼 있네. 그나마 아침 일찍 개장하자마자 들어가가지고 사람 없을 때 조금 많이 봤는데, 아, 한 시간만 있으니까 그새 사람들 엄청 몰려와가지고, 일단 아반떼랑 쏘나타 실물을 보니까 음, 잘 나오긴 했더라. 예쁘게 잘 나왔던데요 진짜. 확실히 중요한 거는 시트색. 아반떼는 그 밝은색 시트가 진짜 예뻤던 것 같고, 쏘나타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솔직히 실내가 나는 그랜저보다 쏘나타가 더 낫더라고요. 외관도 그랜저보다 쏘나타가 더 나았던 것 같고, 일자형 램프임에도 불구하고 좀 자연스러운 느낌? 그리고 아반떼는 보면 볼수록 약간 걔도 너무 실내를 예쁘게 잘 만들어서, 이번 트랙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예쁘긴 예쁜데 기존 쉐보레 차보다 많이 예뻐졌다지, 어, 단순히 이제 뭐 아반떼 실내랑 비교했을 때는 모르겠다. 이번 모빌리티 쇼 가가지고 좀 눈에 띄었던 것들이 있다면, 차를 좋아하는 어린 친구들이 와가지고 차를 보고 좋아하고 갖고 싶고 이런 마음들이 느껴져가지고 그런 게 참 되게 풋풋하고 보기 좋더라고요. 뭔가 예전의 내 모습 같기도 하더라고요. 지금 생각을 해보면 사회초년생 때 차가 갖고 싶기는 했던 것 같아요. 갖고 싶기는 했는데 애써 외면을 했다. 안 사는 게 아니라 못 샀던 거죠 사실. 이게 제가 조소를 다니다 보니까 <laughs> 고정지출을 발생시키는 것 자체가 되게 부담스러웠어요. 이거를 살려면 어느 정도 할부를 껴서 사야 될 것 같은데, 그렇게 고정지출을 올리면 올릴수록 나는 이 회사에서 벗어날 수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. 그런 회사의 노예가 되기 싫었기 때문에. 오늘 이야기는 어, 집에 어느 정도 살거나 아니면 직장이 좋아서 고정수입이 꽤 되시는 분들은 딱히 해당이 되지 않는 얘기긴 해요. 예외입니다. 예외. 아예 그냥 예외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조소 다니면서 애매하게 돈을 벌었던 나한테, 그런 내 입장에서 차를 굳이 구매를 해야 됐다면 어떤 차를 샀었으면 좋았을까라는 걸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근데 솔직히 이제 나의 이십 대 때 차를 꼭 구매를 했었어야 되나에 대해서는 딱히 그렇게 긍정적이진 않아요. 그때 내가 차를 사고 싶었던 마음이 그냥 남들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가지고 싶었고 뭔가 부족한 자존감을 차로 채우려고 했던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그런데 차를 가짐으로써 뭐 확실한 방향성이나 목적성이 있어가지고 동기부여를 해가지고 어떤 생산성을 이끌어낸다고 한다면 저는 당연히 자동차를 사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만 해도 그 늦은 나이에 K5를 샀지만 이 자동차를 가지고 뭘 생산을 해낼 수가 있을까 이런 거를 계속 생각을 해냈다가 시작한 게 이제 유튜브에다가 내 차를 보여주기 시작한 거였고 지금까지 와버렸죠. 다시 이제 나의 이십 대로 돌아와서 정말로 굳이 차를 사서 생활의 윤택함을 한번 느껴보고 싶다고 한다면 중고차를 사라고 추천을 해주고 싶어요. 웬만하면 연식이 얼마 안 된 국산차로, 그 돈씨로 막 연식 되게 오래된 디젤 외제차를 추천하는 채널도 봤는데 저랑 생각이 좀 많이 달랐습니다. <laughs> 왜냐하면 안 그래도 자동차라는 물건을 사면 고정지출이 발생을 하는데 아무리 그 중고차를 잘 고른들 뽑기잖아요. 그 뽑기 잘못해가지고 예상하지 못한 돈이 빠져나가는 그런 리스크를 안고까지 그 차를 살 필요가 있나. 이게 물론 살 때는 와, 이 차가 이렇게 싸다고 하면서 가성비라고 느낄 수도 있겠죠. 잘 뽑아가지고 운이 좋아서 아무 일 없이 그냥 타고 다닐 수도 있어요. 그런데 그 일이 나에게는 안 일어날 수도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. 그리고 그 문제가 발생했을 때 한 백만 원 정도의 수리비가 나왔다고 쳐요. 사회초년생 때의 백만 원이랑 좋은 직장 자리 잡아서 고정수입이 많은 사람에게 백만 원이 같다고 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. 지금 사십 세인 저한테 백만 원이랑 나의 이십 대 때의 백만 원이 과연 같냐고 할 수 있냐는 거죠. 같다고 할 수가 없어요. 예, 솔직히 말해서 애초에 리스크가 발생했을 때 타격감 자체가 달라요. 지금의 물가 상승을 고려한다고 해도. 그래서 추천하고 싶은 게 가격이 괜찮고 유지비용에 대한 리스크가 적고 승차감까지 적당히 괜찮은 국산 준중형차인 거죠. 도저히 준중형은 마음에 안 든다, 조금 더 차가 컸으면 좋겠다, 중고차급을 올리는 게 차라리 리스크 관리에서도 더 낫다고 생각을 해요. 제가 작년에 팔았던 K5만 해도 이 년 된 자동차였는데 정말 네, 상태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거의 신차 컨디션이었어요. 뭐 흠집이나 기스 같은 게 살짝 있기는 했지만 자동차 내부 컨디션은 제가 관리를 잘했기 때문에 너무나 좋았습니다. 그게 아마 신차가 대비해서 육백 이상 마이너스 돼서 차가 팔린 걸로 알고 있는데 보증기간 많이 남았고 연식도 얼마 안 돼가지고 고장날 확률이 뭐 없어요, 사실. 그러니까 오래된 연식의 수입 중고차보다는 훨씬 리스크를 적게 가져가는 거예요. 그래서 오히려 저는 이제 중고차를 사더라도 국산차 쪽을 추천을 하고 싶은 거고, 사실 어린 마음에 뭔가 자동차로 나를 좀 채우고 싶고 과시도 좀 하고 싶고 그런 마음은 저도 알아요. 네. <laughs> 저도 어릴 때 그런 생각을 해봤었으니까. 근데 다행히도 저는 나락 감지기가 좀 발달돼 있는 편이라서 웬만하면 큰 나락으로 떨어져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결론은 어린 나이에 자동차를 산다면 최대한 리스크를 줄이고 합리적인 소비를 하는 방향이 더 좋지 않을까. 근데 이런 것도 있어요. 뭐 나는 평소에 인생이 너무 순탄해가지고 나태하게 살아왔기 때문에 인생이 하드코어 모드가 되어도 괜찮겠다, 그런 뭐 각오가 돼 있는 분이라면은 저는 예, 할 말이 없습니다. 그분은 그분 나름대로 열심히 살 각오를 하고 이제 사는 거니까 굳이 그 방법이 맞냐는 건 또 이제 다른 얘기이고 조금 뭐 진부한 얘기입니다. 예, 지금 자기가 하고 있는 일 열심히 해가지고 그걸로 성과 낸 다음에 최대한 이제 리스크 없이 좋은 차를 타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 아닐까. 내가 봤을 때 나는 성공이 좀 많이 늦을 것 같다. 도대체 언제 성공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다. 그러면 이제 저처럼 네, 얼굴이라도 관리해가지고 좀 어려 보이게 만드는 것도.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차가 뭐냐고요? 비엠더블유. 우리가 살다 보면 정말 일이 내 뜻대로 되지가 않아. 그거 벌써 느낀 분도 계실 거예요 아마. 그러니까 이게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계속 생겨서 돈이 막 나가고 이러니까 막.